프로티. 나 오늘 아침에 이거 먹었는데.
드셔보시고 간단하게. 아니 이것도 한번 드셔.
짱 귀여워. 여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와야겠다. 다 사고 싶네. <laughs> 안녕. 은또디예요. 오늘 저 어디 왔게요? 짜란짠짠짠. 킨텍스. 오! 오, 엄청 커. 저 이런 뭐라 해야 돼? 페어? 이런 거 처음 와봐요. 킨텍스 자체는 요번이 두 번째거든요. 두 번째인 것 같아. 첫 번째는 그 포스트 말론 콘서트? 그거 보러 왔었어요. 포스티, 포스티. 잘은 모르지만 포스티 그분 엄청 귀여웠었어. 어쨌든 호, 긴장돼. 아니 근데 그거 알아요? 저 합정에서 버스 3대 보냈어. 나 오늘 여기 오픈 전에 올라 그랬는데 지금 3대 보내갖고서 오픈 지금 지났어. 10시 넘었어. 아, 저는 이 전시장으로 가야 돼요. 쪼란짠. 오픈 시간 오신 분들은 이미 다 들어가셨나 본데? 뭐 딱히 사람이 없어. 아니면 오늘 불꽃축제 하거든요? 그래서 불꽃축제 때문에 안 왔을라나? 내일까지인데 이거 고카프. 고카프. 오! 사람 많아 많아. 팔찌를 얻었다. 뭔가 놀이동산 가는 기분이군. 자, 어디 한번 열심히 구경을 해볼까? 오! 배치 안내조 받았어요. 뭘 봐야 될까? 와, 근데 진짜 넓어. 대박이야. 호이. 하루 만에 구경할 수 있는 건가? 어떤 거를 어떻게 구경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네.
걔네만 안 말린다.
프로티. 나 오늘 아침에 이거 먹었는데. 저도 시음해봐도 아, 네.
액상이래요. 확실히 엄청 싸게 판다. 5,000원에 살 수 있대.
아, 됐어 그러면.
아, 왜? 근데 텐트 이런 거 안 보고 음식 코너부터 봐도 되는 거야? 육포.
이수시대로 진짜 먼저 드셔보세요. 이게 제일 담백하고 덜 짜요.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조금 매콤한 거 원하시면 마늘 고추. 저희는 이 공장에 향을 넣은 게 아니고 원물 그대로 갈아서 만들어요.
진짜 맛있어.
그냥 간식으로 먹기도 좋고 술안주로도 좋고.
아, 진짜 마라맛.
네, 진짜 마라맛.
저 이거 하나만, 이거 오리지널. 네. 네. <laughs> 육포 득템.
이거 세 개. 고기 하나만 더 달라.
너무 바로 먹는 코너로 왔어.
아, 드셔보세요. 드셔만 보시고. 드셔보세요.
엄마 3개 샀어.
드셔보시고 간단하게. 아니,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지. 이거 진짜.
그 음식 진짜 다 맛있다. 아, 근데 사람 진짜 너무 많아. 오, 어떡해. 갈비찜. CPR 배워볼게요.
한번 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
119.
이마. 신고해야 돼요?
네.
이마.
손을 막아주세요. 그리고 한 번, 두 번 더. 좋습니다. 잘 들어가고 있어요. 힘들어요.
중고 캠핑 용품 파는 데도 있네요. 티니핑, <laughs> 티니핑 요즘 유행하는 거. 이게 캠핑카, 오, 이 그 차에다가 연결해서 너무 귀여워. 대박 사건. TV도 있어. 전자레인지도 있네. 올라가 봐도 되는 건가? 운전도 못하면서 캠핑카 너무 <gasps> 너무 와, 진짜 좋아 보여. 대박 사건. 미친 거 아니야? 짱 귀여워. 와, 대박이다. 엄청 멋있네. 있을 거 다 있어.
아니, 텐트는 안 보고, 그러니까 먹는 거 먹다가 그냥 이렇게 한 바퀴 쭉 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멋진 것부터 보게 되네. 와, 너무 예뻐. 저 카키색 되게 좋아하거든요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이렇게 꾸며놓으니까. 근데 캠핑카 있으면은 더 잘 다니지 않을까요? 맛이 다르긴 할 것 같긴 한데. 아, 맘마씨. 별게 다 있어. 여기 텐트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그 군인들 전투용인가? 엄청 튼튼해. 안 무너질 것 같아. 색깔도 그렇고. <gasps> 진짜 커. 이거는 무슨 <gasps> 한 8명은 들어가겠는데? 8명은 잘 수 있겠다. 그치? 아, 이것도 좋다. 딱 적당하네. 그때 친구랑 갔던 텐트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여기가 먹는 데군. 약간 태국 야시장 같다. 진짜 그런 것도 판다. 태국 야시장스러운 거.
멀리 가죠. 여기 왔습니다, 이게. 자, 그 다음에 진짜 어른도
우와, 아저씨 짱 대단해.
요 안에 한 바퀴 다 돌아요.
<laughs> 부메랑. 우와. 아니 근데 저게 부메랑이 잘 되는 걸까? 아저씨가 사장님이 잘하시는 걸까? 우와, 저기도 나 <laughs> 대박이다. 오! 이 3단 합체 걔는가? 근데 이쌤에서 봤던 거랑은 조금 다르네. 이게 친구가 샀었던 것 같은데. 일단 겉으로는 한 바퀴 다 돌았어.
가자, 가자. 아니야, 시은아, 아니. 너 했었잖아.
호호이.
가자.
근데 진짜 왕 텐트 갖고 싶긴 하다. 진짜 편해 보인다. 이야. 이거 봐봐. 이건 서 있을 수도 있잖아, 심지어. 근데 이런 거 치는 거는 개 빡세겠지?
근데 확실히 좋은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무거운 것 같아요. <gasps> 이렇게 크다고? 진짜 큰데? 성인 남자가 들어가서 서 있어도 남아, 공간이. 아, 근데 텐트 크기도 진짜 천차만별이구나. 가족 단위면은 진짜 이렇게 큰 거 필요하겠다. 근데 나는 케말못 인간이라 그냥 보고서 그냥 감탄만 오. <laughs> 이게 어떻게 쳐지는지도 모르고. 근데 나 그건 들었어. 이렇게 투명한 걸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, 그러니까 모기장 같은 게 아니고 그러면 약간 더울 때는 더울 수 있다고 들었어. 겨울엔 좋겠다. 베이지 베이지 이런 것보다 나는 이런 게 더 멋있는 것 같아. 아, 그러니까 이런 게 더 제 취향이에요. 아이고. 나 진짜 멍멍이가 짖은 줄 알았네. 근데 요즘 진짜 캠핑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애기들 데리고도 캠핑 많이 가신대요. 애기들이 그래서 많아. 그리고 여기 솔직히 구경할 게 좀 많으니까. 나 계속 보다 보니까 알았어. 캠핑 하시는 분들 보면은 약간 그 색감 통일, 뭐 약간 은이면은 은, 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베이지색이면, 그러니까 나무 우드면은 우드. 막 이렇게 하는 이유를 알겠어. 이렇게 완벽하게 세팅되어 있는 거 보니까 한 번에 다 그 풀 착장을 맞추고 싶네. 그러니까 그 옷 같은 것도 보면은 MD들이 위아래 상의 입혀놓잖아요. <laughs> 그러면은 그거 그대로 뽑아다가 입고 싶은 마음? 너무 예쁘다. 그러니까 저렇게 이렇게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텐트만 이렇게 딸랑 있는 것보다 확실히 이렇게 꾸며놓고서 반짝반짝하게 해놓으니까 훨씬 더 막 갖고 싶고 약간 그런 느낌 난다. 아, 근데 난 너무 힘들어. 의자에 좀 앉아볼까?
계산 앞에서.
아이고. 아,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원래 친구랑 같이 오고 싶었는데 친구가 고카프 저번에 저보다 먼저 갔다 왔다고 일산 너무 멀다고 같이 안 와준다 그래서 혼자 왔어요. 맞아, 곧 있으면 할로윈이지. 저 할로윈 한 번도 안 했어요. 약간 할로윈은 날씨가 춥잖아요. 지금은 몸에 열이 많아져서 가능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데 어렸을 때는 추위를 너무 많이 타서 그렇게 막 뭐라 해야 되지? 솔직히 할로윈 복장 그거 예쁘게 입으려면은 좀 얇게 입어야 되잖아요. 그게 자신이 없어서 저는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. 그냥 집에서 친구랑 놀던지 뭐 이 정도? 블랙 텐트도 완전 간지 나는데? 짱 간지 아니야? 아니 근데 솔직히 저는 이제 기능을 모르니까 그냥 눈에 보이는 멋있음을 보는 것 같아. <laughs> 우와! 이거 짱 신기해. 동굴처럼 생겼어. 뭘, 이거 봐봐. 후루루루루루 이렇게 들어가는 동굴처럼 생겼어. 오! 대체적으로 다 동굴처럼 생겼다. 오. 아, 여기도 뚫려있어. 대박. 동굴로 들어. 오. 이렇게도 연결이 되네. 되게 미로미로스다. 와, 이거는 대박이다. 난로 이렇게 있어. <laughs> 이거는 그거다. 장박용일 것 같아. 이런 거는. 그치? 아, 너무 귀여워. 랜턴. 와야 되나, 자기야? 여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와야겠다. 다 사고 싶네. <laughs> 진짜. 너무 귀여워. 귀엽잖아.
뽑히는 그게 없어서.
이건 뭐야? 이렇게 없어. 메가크롬 fire shell, fire shell. 아, 그 불멍 같은 거 할 때 바람 막아주는 텐트인가? 옷도 팔아, 옷도. 야, 올겨울 이거 입고 다니면은 안 얼어 죽겠는데? 대박, 이거 뭐야? 그냥 패딩보다 이게 더 따뜻할 것 같아. 안에 털 들어있고 그 위에 패딩.
네, 드셔보세요. 5분이면 완성되는 떡꼬치입니다.
봐. 진짜 만능 양념 소스겠다. 이거 이쌤 그거다. 기억나세요? 덕동계곡 캠핑장에 있었던 조명? 이게 얼마라 그랬었지? 어마무시했던 것 같은데. 이 실물로 보니까 훨씬 약간 튼튼해 보이긴 하는구나. 이거는 그냥 집에 갖다 놓고 싶다. 근데 저는 위스키를 한 몇 번 안 먹어봤어요. 너무 귀여워. 귀여워. 돼지도 귀여워. 오! 이거 되게 그거 같다. 이거 그거 검정고무신에서 <laughs> 그 아세요? 그 라면 끓여 먹는 거 바깥에서? 그거 같다. 오, 괜찮은데? 이거 좋은 것 같아. 이야. 야, 사이즈가. 여기다 완전 살림 차려도 되겠다.
오지 않았나? 최근에?
아이고. 아이고. 아, 네. 물티슈. 물티슈. 네, 감사합니다. 와, 물티슈. 너무 욕심이 과했어. 밖으로 날려버렸다고? 아, 아니, 이것은. <laughs> 와, <laughs> 이거 이렇게 눕는 거. 빡세, 빡세. 진짜 백패킹 가서 진짜 고난이도 아닐까요? 딱 진짜 몸만 들어가는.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것도 있구나. 불 피울 때, 그러니까 불 이렇게 피울 때 바람 막아주는 용으로 이런 것도 있네. 가방 받았어요. 기계치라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잘 있어. 잘 있어라, 고카프. 반가 즐거웠다. 즐거웠다, 고카프. <laughs> 아니 근데 확실히 이런 거는 뭔가 알고 와야 돼. <laughs> 아무것도 모르고 오니까 어떻게 구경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조금 더 공부하고 좀 뭐 알고서 오면은 조금 더 재밌을 것 같고, 전시장 안이 되게 더워. 지금 여기 안은 엄청 시원하거든요. 여기 그러니까 전시장에서 바로 바깥에 나와서 복도는 전시장 안에 너무 더워갖고 진짜 막판에 조금 힘들었네요. 멍멍이 뿅 하고 짖었어. 아까 그거다. 그래. 저 부메랑 애기 아까 그 부메랑 아저씨가 던지는 거 애기 있는데 잘 안 되네. 그 아저씨가 엄청 잘하시던 거였어. <laughs> 가을가을한 날씨 좋구만.